아이고, 막아라. 빨리 슛이다. 아우, 진짜 골대 찢었다. <laughs> 그게 이 게임의 네, 재미죠. 그러니까요. 난이도 조정이 애들이 물러서네. 그럼 나도 시간 끌어야지. 하지만 골을 넣어야 되니까 츠바사에게 착 됐어. 가는 거야. 제쳐보자 한번. 뿅뿅뿅뿅뿅뿅뿅뿅. 오케이, 한 명, 두 명, 세 명 다 제꼈어요. 하하하. 덤벼라 골키퍼. 드라이브 슛이다. 자, 일단 찹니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이겼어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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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역시 드라이브 슛. 야, 시간이라도 끌어야 되는데 체력이 너무 없다. 가만히 있어 그냥. 야! <laughs> 나 분명 가만히 있었는데. 야, 에스파냐한테 공 갔다. 어? 야, 이거 쳐내기만 해라. 구상이다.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슛 때리면 내가 막지를 못해요. 네, 최소 50번님 반갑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미스키군이 그냥 keeping해. 어차피 후반전 되면 바꿀 거니까 몰고 들어가. 원투 패스. 받아. 기회는 한 번. 제껴. 어? 아깝도다. 야. 그렇지. 골문 비어있어. 자, 이 상황에서 미스킥 한 번 더. 자, 골문은 비어있죠?
나이스 미스키고. 그렇지. 근데도 이제 워낙 능력치가 좋다 보니까 어떻게 이제 완전 진 건 아니지. 저런 식으로 되긴 하지. 로스타임 아닙니까? 로스타임. <laughs> 그래! 네, 수리투 태클. 야, 수리투 태클. <laughs> 그래도 수리투 태클 했는데. 자, 네, 미스키고는 이제 충분히 이제 썼어요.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저 친구 뻗어버리면 망해요. 네, 보시다시피 다른 애들은 피가 차는데 이 친구는 피가 차지 않아요. 심장병 때문에. 자, 니타를 이제 바꿔주겠습니다. 오래 뛰었어요. 말하고 있는데. <laughs> 네. 그 소비에트 연방일 때, 네, 넝땡이님 안녕하세요. 소비에트 연방에 나오는 게임인데 뭘 바라세요 지금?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미사키군 츠바사에게 넘겨. 자, 이럴 때는 드라이브 파스. 자, 비어있는 우리 지도군에게 드라이브 파스다. <laughs> 한 명 날리고, 두 명 날리고, 세 명 날리고. 에? 안돼. 드라이브 패스가 약해졌어. 하지만 정확하게 전달. <laughs> 서우다. 네, 이럴 때 전진. 이 게임에는 오프사이드가 없죠. 네, 그래서 주인공 아니겠어요? <laughs> 야, 백패스해, 백패스. 안돼, 안돼, 백패스. 백패스. 자, 그리고 이제 맨도날 패스. 츠바사군에게 센토리. 좋아, 좋아, 좋아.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그렇지, 그렇지. 안돼. 오, 세 명까지 들었네. 네, 이 게임의 특징이죠.
사라다님이 이야기하셔가지고 저도 기억이 났는데, 네, 3에서 네오사이클론이 나오죠. 네오사이클론. 네오사이클론은 아마 네, 쯔바사가 사이클론을 너무 이제 무리하게 쓰다 보니까 발목에 무리가 가서 네, 또 하나 고안해내는 건데요. 그 아르헨티나의 디아즈라고 쯔바사랑 비슷한 유형의 선수가 있습니다. 네, 그 선수가 하는 네, 앞구르기 슛이 있죠. 네, 그걸 보고 고안을 해냈죠. 스핀을 먹이고 앞구르기로 사이클론을 때립니다. 물론 위력은 더 배가 돼서 살벌하죠. 자, 이제 믿을 건 와카바야시 분. 그렇지, 골키퍼가 쳐냈는데 멀리 쳐냈어. 근데 백패스? 에스파냐 군이지. 뻔하지 뭐. 너희가 뻔하지. 야, 에스파냐. 야. 대위기다. <laughs> 씨. 대위기다. 이거 쳐내도 문제인데. 주위 유로피안 선수가 없어서. 야, 그래도 일단 쳐내야 돼. 아우, 골이다. 응? 자, 얘들아 오세요. 네. 게임은 필승 패턴입니다. 지금 제가 볼 때. 네, 미사키를 사이드로 몰아가지고 골든 콤비에서 공을 전진시키죠. 일단 뭐 미사키만한 지금 keeping 능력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예상이 좀 패스는 되네요. 자, 에스파냐군 제껴버려. 아, 그냥 제껴도 되는데. 오, 아니네. 그냥 제꼈으면 뺏길 뻔했네. 어우. 자, 이제 뽕뽕뽕 믿지 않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드라이브 슛. 어! 망했다. 뿅뿅뿅을 썼어야 되는데. 오! 야, 쯔바사 너 방금 이상한 짓을 했어. 쯔바사가. 니 뿅뿅뿅 해보자. 뿅뿅뿅. 제꼈어. 어? 자, 멕시코의 골문은 피했습니다. 그러나 니타에게 공이 갔죠? 니타야, 하야부사 빨리 슛! 야, 또 공 터졌어. 아, 네, 진짜. 야, 골문 피했는데 공이 두 번이나 터져. 와, 진짜 못 말린다 진짜. 야, 믿을 건 와카바야시밖에 없다.
네, 보나마나 에스파냐 군의 공은 돌려요. 아, 진짜. 야! 아, 페널티킥이네. 망했다! <laughs> 동점골. 와, 진짜 어이없네. 아니, 공이 왜 터지냐고. 아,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자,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어요. 문제는 이 친구들은 이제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죠. 네, 공을 빙글빙글 돌려야 되겠습니다. 전진, 전진. 지금 휴가군에게, 네, 단독 찬스가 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나올 생각을 안 해요. 야! 아, 씨. 다행이다, 다행이다. 후. 아, 다행히, 진짜. <laughs> 다행히, 다행히. 공이 나가서 다행이에요. 와, 이건 뭐. 자, 스루. 그렇지, 반칙. 자, 우리가 원한 건 이거였어요. <laughs> 야, 츠바사, 너의 어깨에 지금 모든 게 달렸다. 가운데. 나이스! <laughs> 제가 말한 게 바로 이거죠. <laughs> 다 유도한 겁니다. <laughs> 야, 공 한 번만 뺐으면 된다. 얘들아! 침착해. 얘들아, 침착해. 야, 에스파냐 달려온다. 얘들아, 침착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붙었어요. 야, 반칙만은 안 된다. 어? 야, 뭔 생각으로 다 제끼니? 지금 골문 앞인데? 와, 이거 지금 골치 아픈데? 아, 슈팅 할 것 같아요. 어어어어어, 잘했다. 젠장, 골문 비었는데. 망했다. 이런 젠장. <laughs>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한 번에 기회는 더 있어. 골든 콤비. 야! 와, 시급 쳤어요 지금. 그게 막히다니. 이 아재들이 지금. 한 칸만 더. 야, 믿을 거 네오타이코슈밖에 없다. 야, 골키퍼 날려버려. 안돼! 젠장. 날리긴 했는데 공이 나갔어요. 에이, 끝이다 이러면. 아, 또 팔자에도 면장전을 또 하네요. 네, 이 게임은 네, 보시다시피 네, 유소년 축구예요. 지금 애들 이 친구들이 지금 네, 고등학생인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다 득점이 나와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 반칙에서 시간 끌어. 시간 지나가게 해. 막아라 얘들아. 야, 슈팅만은 막아야 된다. 슈팅만은. 에라 모르겠다. 왠지 너 드리블 칠 것 같아. 망했다니요. 아직 경기를 모릅니다.
야, 와카바야시야, 나와. 나와서 해결해. 어! 그럼 그렇지, 씨. 야! 뭐 우리 팬스는 아무도 없니? 아, 이게 진짜 큰일 났는데? 네, 이거 패미콤 시절의 게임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퀄리티가 있죠, 이게. 말이 안 되냐. 제쳐, 제쳐. 또 제쳐. 아, 또 나갔네, 씨. 아니, 쟤들은 왜 이렇게 공을 잘 내보내? 아, 이거 진짜 지겠는데요? 자, 네, 믿을 건 반칙밖에 없어요. 공을 일단 흘렸어요. 아, 하필 또 골키퍼 나오니? 아, 아까 공이 터지지만 않았어도 이기는 건데, 네. 아. 자, 일단 갑니다. 스카이 러브 투 슛. 네. 망했다. 망했다. 오! 그냥 태클 한번 해봤는데. 정답. 야! <laughs> 정답 맞췄는데. <laughs> 제쳐버려. 자, 일단 연장 전반은 이렇게 끝날 것 같아요. 와, 너 11번 무슨 선수가 이렇게 능력이 좋아. 다 지치네. 야, 그냥 가라, 가라. 네, 진짜 이러다가 네, 승부차기 할 수도 있겠어요. 자, 이제 쯔바사로는 뭘 할 수가 없게 됐어요. 네, 믿을 건 휴가인데요.
아, 야, 앞으로 들어가면 어떡하니. 지금. 오케이. 야, 가지오가 왜. 아, 진짜. 슬프다, 씨. 자, 이거 좀 힘들어졌는데요. 한 골 넣기가 지금 쉽지가 않아요. 근데 아마 이게 토너먼트 1차전이기 때문에 졌을 때 만약에, 네, 츠바사한테 줘도 문제인데, 이거. 네, 다시 멕시코하고만 경기를 하게 되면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런 건 잘 흘려. 나간대, 또. 네. <laughs> 아, 진짜. 네, 큰일인데요, 이거. 네, 뭐, 만약 1차전 졌을 때 다시 멕시코랑 하면 나쁘진 않은 선택이에요. 레벨업을 하긴 해야 되니까요. 무엇보다 지금 수비수들이 레벨이 너무 낮아요. <clears throat> 이런. 야, 11번 선수, 야, 드리블 능력이 도대체 몇이야? 다 제낀다. 아, 이거. 잘했어요. 야, 침착해요, 와카바야시. 아, 나왔어야 되네, 씨. 네, 경기는 어차피 졌어요. 네, 원래 이 게임 그래요. 일단, 네, 경기 한번 져보겠습니다. 네, 만약에 다시 요 멕시코전을 하면 그냥 이어서 다시 할게요. 아, 세이브를 하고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래 졌지. <laughs> 그러나 레벨업을 하면 그게 또 개이득이란 거. 한 칸 뒤로 안 밀리면, 네, 계속 해야죠. Good. 상관없다는 1차전이라는. <laughs> 자, 이제 경기 그대로 끝나겠네요. 네, 사라다님 들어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렇게 공을 보내야지. 맨날 옆에 코앞에 있는 정 잡으면 아니 코앞에다 공을 굴려주고. 자, 일단 멕시코는 졌어요. 네, 다시 멕시코가 화네요. <laughs> 와, 야, 레벨업을 안 해. <laughs> 야, 레벨업을 안 하면 어떡하니? 일단 저장을 할게요. <laughs> 와, 진짜 레벨업 한 선수가 한 명도 없어요. 와, 어찌 이런 일이. 와, 완전 슬픈데요 지금. <laughs> 야, 연장전까지 했잖아. 와, 진짜 망할지고. 선수들이 쓴 그게 능력, 그게 있는데, 야, 피가 있는데, 야. 도대체 경험치를 얼만큼 주면 야 레벨이 안 오르는 거야. 오케이, 츠바사군 요번엔 지지 않겠다. 젠장 몇 명이야? 3명이나 붙었네. 씨. 제쳐. 뿅뿅뿅뿅뿅뿅뿅뿅뿅. 좋아 좋아. 두 명째까지 제끼고. 야, 세 번째 무슨 태클이니? 너 도대체 뭐 참나. 반칙. 또 가운데 한번 차. 아, 망했다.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오케이. 아우, 다행히 휴가 골 넣어주네요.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하지만 휴가가 피를 썼다는 거. 아, 뭐 이 레벨이 전혀 <laughs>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네. 뭐 이거 하나만 아니야 이러면. 야, 선수도 다 뛰어든다. 야, 이거 잡아야 돼. 와, 저게 들어가냐? <laughs> 씨. 진짜. 야, 할 말이 진짜 할 말이 없다. <laughs> 할 말이 없어. 아, 도메르가 전혀 안 뜨네 이제. 아, 토메르가 안 뜨면 좀 곤란한데. 아우, 씨. 뭐니? 한 번 더 올려. 나이스. 자, 지금 골문은 텅 비었죠? 드라이브 슛이지. 오케이. 키바다 골! 네, 이래서 골문을 비우고 나오는 게 위험하죠. <laughs> 야, 휴가람 참아. 피가 없다.
아, 야, 천해, 씨. 그치, 그치. 오케이. 까바시가 드디어 이제 바꿔봐네. 옥산바리. 센터링. 츠바사에게 공 한번 이런 거 탁 받아주고 골키퍼랑 들어가면서 제쳐버려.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그렇지. 야! <laughs> 나 진짜. 아우, 마뜩지가 않은데 이거. 야, 씨, 스카이럽 투시 때려. 혹시라도 야 수비수가 붙는다. 어차피 쓸데없다 피. 됐다. 약해져도 된다. 어차피 골대는 아무도 없다. 그렇지. <laughs> Come on, come on. 저거 안 했으면 막혔죠. 스카이랩 트윈시도 안 때렸으면 피 아낄래다가 피 불 뻔했어요. <laughs> 야, 조져, 조져. 박살 내야 돼. 어? 자, 휴가군 타이거.